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쉐보레 더 뉴 트랙스 1.4 가솔린 레드라인 프리미어 모델이고요. 차량 2019년 11월에 등록해주신 2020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8,900km로 10,000km도 안 되는 아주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어요. 신차급 컨디션 기대되는 차량이고요. 엔카 진단의 보증까지 되고요. KB 진단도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썬루프랑 보스 사운드 그리고 세이프티 패키지 2 선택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쉐비타운 북미역 원격 시동 멀티팩 장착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top쪽 보시면 썬루프 있고요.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네, 말씀드린 엔카 진단 보증 KB 진단이고요. 보시면 전면 유리 쪽 stone chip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네요. 본넷 볼게요. 본넷 쪽 크랙 보이지 않고요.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어서 범퍼 볼게요. 범퍼 쪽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도 살펴볼게요. 네, 보시면 휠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7.45mm로 95%에 가깝게 남아있네요. 사이드 미러 보시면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옆면에서도 볼게요. 문콕이나 크랙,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이어서 뒤쪽 휠도 살펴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7.55mm로 뒤쪽도 95% 정도 남았네요. 신품급 타이어입니다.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반대쪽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네, 깔끔한 상태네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시면 역시나 깨끗하게 신차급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2열 폴딩하시면 더 넓게도 사용 가능하시겠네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이고요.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옆에서도 볼게요. 문콕, 크랙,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후측방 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이어서 앞쪽 휠도 볼게요. 생활기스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내부 이동할게요. 내부 탑승했고요. 계기판 주행거리 8,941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크루즈 있고요. 블루투스 이용 가능하시고요. 핸들 열선 있고요. 네, 충돌 방지 기능도 들어가 있네요. 이어서 위쪽 볼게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네요. 앞쪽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있고요. 하이패스 있고요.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AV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충돌 감지 시스템 설정하실 수 있어서 안전한 주행 가능하실 것 같고요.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네요. 내려오면서 볼게요. 오토 에어컨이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운전석 보조석 있고요. 내려와서 보시면 이쪽 편에 차선 이탈 방지 관련 안전 보조 기능도 있습니다. 네, 이제 2열 이동해 볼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 보시면 네, 이 정도 확보되고 있고요. 아래쪽에 코일 매트 있고요. 전자제품 꽂아서 사용 가능하시겠네요. 너무 편리할 것 같고요. 역시나 가죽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보시면 신차급이고요. 가운데 쪽에 컵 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위쪽에 선루프는 2열까지 개방감 좋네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구석구석 볼게요. 네, 살펴보시면 현재 보고 있는 쪽 누유 전혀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고요. 냉각수도 적정량 들어가 있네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스캐너 영상이랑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저희 아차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를 체크해드립니다. 먼저 엔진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을 확인시켜드렸습니다. 실시간 엔진 구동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값이 정상적인 수치 범위 안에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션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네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반대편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앞쪽 이동해 볼게요. 네, 미션이랑 엔진 쪽 살펴볼게요. 쭉 보시면 네, 현재 보고 있는 쪽 누유 없이 깨끗한 상태네요. 이어서 앞 타이어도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습니다. 반대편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쉐보레 더 뉴 트랙스 1.4 가솔린 모델 만나봤는데요. 엔카 진단의 보증까지 되고요. KB 진단까지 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역시나 짧은 주행거리랑 연식만큼 신차급 컨디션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말씀해 주실 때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도움이 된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